최근 공공기관이나 공무원을 사칭해 소상공인과 지역업체에 피해를 주는 사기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공공기관도 피해 최소화를 위해 적극적인 안내와 홍보에 나서고 있지만 사기 수법은 갈수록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윤경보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6월 24일 포항 청림동의 한 식당으로 걸려온 전화. 30명분의 회와 물회를 주문하겠다던 한 고객이 다시 전화를 걸어옵니다.
아, 예. 6시 예약한 사람인데요. 지금 우리 일행들 송도가 있어서 만나갖고, 뭐, 들어가는 데는 뭐, 크게 이제 시간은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저희가 와인을 구매해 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그 와인을 갖다가 그 가게로 좀 다이렉트로 받을 수 있는가 싶어갖고, 결제는 어차피 제가 바로 할 거거든요.
와인값을 업체로 이체해주면 업체가 와인을 식당으로 배달해주고 현장에서 예약한 음식값과 함께 계산을 완료하겠다는 겁니다. 꺼림칙함을 느낀 식당 측은 와인값을 보내주지 않았고 시간이 지났지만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공공기관을 사칭해 와인값을 핑계로 100만 원 상당을 챙기려던 사기 수법이었습니다.
얼마 전 그 경남 지역의 관공서라고 하시면서 이제 저희 식사를 예약을 하셨는데 와인 업체에 본인들이 이제 주문을 할 테니 와인이 오면 저한테 이제 먼저 송금을 좀 할 수 있느냐고 이렇게 여쭤보셔서 약간 조금 이상했다라는 그런 조금 느낌이 이상해서 제가 그러면 그거는 조금 불가능하다라고 하고 혹시라도 이제 오게 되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조금 약간 염려도 되고.
이처럼 소상공인과 업체 측은 사기가 의심되더라도 혹시나 진짜일지 모른다는 생각에 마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사기 행각은 바로 이런 점을 파고듭니다. 공공기관, 기업체를 구분하지 않고 사칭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소방서를 사칭한 사기가 부쩍 늘고 있는데 경북 소방본부에 접수된 사기 시도는 올 들어 14건에 이릅니다. 주로 위조 명함과 가짜 구매 확약서를 사용해 신뢰감을 쌓은 뒤 자동 심장 충격기나 방화복, 특수장갑 등 고가의 장비와 물품값을 선납품하거나 송금하도록 유도하는 수법입니다.
공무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선납을 요구하거나 대리구매 요청을 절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금전적 요구와 거래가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재확인 후에 응대하시고, 또 의심스러운 사례가 있다면 112 또는 119에 신고하시고 주변 상인과 이웃에도 사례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경북소방본부와 경북교육청 등은 이와 유사한 사기 행위가 조직적, 반복적으로 이뤄지고 있다고 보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하고 예방 홍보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윤경보입니다.